떨어지질 않아. 잎사귀가 청청해. 응? 잎사귀가 정말 참 이렇게 열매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무성하게 잘 이렇게 잎사귀가 무성해요. <clears throat> 뿐만이 아니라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한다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이 형통한다고 하는 것은 참으로 좋은 거죠. 우리가 하는 일이 정말 다 형통하면 얼마나 좋겠어. 어, 그러나 우리가 하는 일이 대부분이 힘들고 어렵잖아요. 그렇지만은 어, 복 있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즐거워하고 또 주야로 묵상하는 그런 사람들은 행하는 모든 일들이 다 형통한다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coughs> 그래서 <clears throat> 오늘 우리 가정은 올 일 년 동안 이렇게 정말 이, 이 말씀을 지켜, 지킴으로 축복받는 그런 가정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악인들의 길을 따르지 말고 죄인들의 길을 서지 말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그렇게 함으로 시절을 따라 이렇게 열매를 맺는 것처럼 우리 가정이 그러한 가정이 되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이 돼요. 그래서 우리 가정의 신앙의 뿌리를 보면은 맨날 이렇게 때마다 이렇게 잠깐 잠깐 얘기하지만은 할아버지가 제일 먼저 우리 가정에서 제일 먼저 시작, 시작을 했어. 한이야, 할아버지가 너 증조 할아버지냐 어떻게 되냐, 그렇지?
증조 할아버지지.
응. 그 할아버지가 전쟁도 끝나지 않았을 때에 이 교회를 짓기 시작을 했어. 응? 개척할 때. 그렇게 해서 이제 교회가 이제 우리 식구가 이제 시작, 신앙이 시작된 거예요.
저 할아버지 아빠.
그렇게 해서 할아버지가 일 대 이제 그, 그, 어, 어?
할아버지 아빠가 예수 믿었어.
할아버지가 이 대, 너희들이 이제 사, 저, 너네 아빠가 삼 대야. 그리고 너희들이 이제 사 대야. 이제 태인이, 태준이, 하준이, 하엘이, 한이, 설리, 지한이.
사대가 제일 잘 돼.
이 너희들이 이제 사 대야. 우리 교회 사 대째 이제 신앙생활 하는 거예요. 그 사 대가 몇 년이 지났냐면 칠십삼, 사 년이 지나서, 어, 칠십사 년이 지나도록 할아버지가 신앙을 시작, 시작해서 지금 너희들 때까지 지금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에서 사 대까지 신앙생활하는 집이 없어. 우리, 우리 집밖에. 음? 보통 다 이 대, 이렇게 이런, 이런 정도야. 그러니까 우리 집은 신앙의 뿌리가 굉장히 깊은 집이요. 하엘아. 응? 응. 누가 흔들어도 흔들리는 그런 집이 아니고 우리 집은 신앙이. 예? <laughs> 그러니까 너희들 얼마나 좋아. 응? 어, 그러한 집에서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지. <clears throat> 그래서 어, 어, 그렇게 이제 신앙생활을 시작을 했는데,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교회, 어, 우리 가정은 다른 집보다도 더 신앙생활을 열심히 잘해야 돼. 어, 항상 하나님 일을 먼저 우선적으로 생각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이제 우리 가정이 잘 되는 그런 일을 해야 돼. 에, 에, 그렇게 순서를 그렇게 두어야 돼. 그래서 신앙의 뿌리가 있는 집안이기 때문에 우리는 암만 악한 사람들이 와서 죄인, 예, 이렇게 누가 와서 이렇게 꼬여도 우리 집은 절대 신앙이 흔들리지는 집, 집이 아니니까 우리 어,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에 이렇게 축복을 해주셨어요. 축복, 제일 먼저 축복이 뭐야? 신앙생활하는 게 축복이고, 또 이렇게 자손들을 많이 준 게 얼마나 축복이야. 음, 어, 자서, 자녀가 기업이라고 그랬어요. 그 가정에. 음, 그러니까 너희들은 다 하나님의 축복이야. 음, 어, 자, 축복으로 주신 자녀들이야. 음, 그렇게 하고 우리 가정이 또 사업이 잘 되잖아요. 최근에. 어, 물론 이제 우리 경원이나 누가 다 노력해서 이렇게 다 잘 되지만은 그만큼 할아버지가 뿌리를, 믿음을 뿌려놨기 때문에 너희들이 이제 열매를 걷기 시작하는 거야. 음, 너희들이 이제 열매를 에, 이제 걷기 시작하는 거니까 더 잘해야 돼. 지금 사람들은, 우리네들은 할아버지가 물려준 신앙보다 지금 우리는 더 그 신앙을 더 이렇게 확고하게 뿌리를 내려서 또 우리, 우리는 또 자자손손인 후손들에게 더 좋은 신앙을 이렇게 물려, <coughs> 물려줘야만 어, 되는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복받는 가정으로서 올 한 해 정말 행하는 모든 일이 잘 되고 또 계획한 일들이 또 잘 돼서 늘 하나님 앞에 먼저 이렇게 충성하고 헌신하는 그러한 <coughs> 믿음의 가정이 되었으면 좋겠고, 또 우리 온 가족 또 이렇게 또 이제 이렇게 건강했으면, 나이 먹고 보니까 젊었을 때는 건강이 뭔지도 몰랐어. 무슨 얘기냐면은 이렇게 건강한데 왜들 건강을 달라고 이렇게 응? 기도하고들 이렇게 저기 소원을 빌나 이렇게 생각했더니 나이 먹어보니까 건강 될 게 없어. 암만 돈 여기서 꾸러미로 갖다 놔도 그거 안 쳐다봐줘. 음. 몸 아프면은 다 귀찮고 그런 것 때문에 예, 건강 최고인 것 같아. 진짜 최고지. 그래서 우리 가정이 올 한 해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건강하게 <coughs> 이렇게 맡은 일을 잘 <coughs> 감당하면서 어, 지냈으면 <coughs> 좋겠습니다.
아멘.
다 내가 기도하고 <coughs> 찬송한다고 <coughs> 마칠게요. <coughs> 하나님 아버지 <coughs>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명절을 맞이해서 우리 온 가족이 이렇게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희 가정에 오늘도 귀한 말씀 주셨사오니 오늘 올 한 해 일 년 동안 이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며 묵상하며 아버지 하나님 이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축복을 <coughs> 우리에게 <coughs> 허락하여 주실 줄로 <coughs> 믿습니다. 우리 온 가족 이제 건강시켜 주시고 특별히 우리 손자 손녀들 주님 지혜를 주셔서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말씀에 순종하며 잘 자라나서 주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귀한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행하는 모든 일들 형통하게 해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축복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우리 믿음의 가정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